드디어 실력 발휘할 때가 왔군. 지금 재료를 이것만 넣고 계란 넣고 끝! 저는 진짜 계란김밥을 만들고 싶은데 원래 맛집은 재료 없어도 맛있어요. 진짜 예전에 어떤 김밥이 좀 맛있었냐면 뭐 일일 베이킹 뭐 이제 뭐 이런 거를 많이 배우러 다녔어요. 재미도 있고 베이킹 좋아하니까. 마카롱을 배우러 갔는데 배고프니까 거기서 김밥을 직접 준비해 주셨는데 직접 만든 거였어. 와, 고기 김밥이 진짜 맛있었어요. 재료가 진짜 딱 기본 김밥이었거든요. 근데 너무너무 맛있었어. 열 개 먼저 도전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그랬죠? 립스틱 바르고 왔어. 어쩐지 아파 보이더라. 나 되게 안 아픈데. 이거는 요리에 넣으려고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. 딱 하나 있네. 아, 애호박. 우리 애호박전도 먹어요. 기름 없이 하는 거 아닌가? 지금 햄이 다 부사졌어요. 이게 내가 오 인분이라 그래가지고 다섯 줄인 줄 알았는데 오 인분이 열 줄이더만. 한 사람당 두 줄이구나. 이건 날짜가 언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복불복. 어떻게든 되겠지. 내가 김밥을 안 말아봤습니다. 하지만 그건 해봤어. 유부초밥 만들고 그 소시지 때문에 그 미니, 미니 김밥. 어, 탄다 탄다. 원래 센 불 해야 돼. 우리가 가는 길을 헤맬 수 있습니다. 우리 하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김밥이란 걸 압니다. 아이씨, 뭐야, 새 거잖아. 짜자잔. 어차피 찢어졌으니까 찢어진 김에 통으로. 아, 아, 제가 오늘은 이렇게 김밥을 마는 이유는 신부 수업을 하기 위해서예요. 결혼할 거잖아요, 십 년 안에. 그리고 삼 일 뒤에 소개팅이에요. 아하, 아하. 오, 완전 잘 됐어. 이것 봐요. 쫙 안 펴져도 돼. 어떻게 인생이 그렇게 딱 정확한 대로 원하는 대로 되나. 그건 욕심이지. 욕심 좀 버려요. 하, 봐봐요. 이게 반이 접혀도 계란이 계란이지. 제가 이, 이 요리를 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쉽지 않아서 이렇게 이야기가 조금씩 끊길 수 있어요. 하지만 이해를 해주세요.
저는 막 깔이랑 뭐 어디 놀러 간다 이래서 막 김밥 이렇게 해본 경험이 없거든요. 저는 치고 빠질 때를 알아, 알아서 내가 뭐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안 합니다. 그리고 솔직히 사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. 그때 또 내 시절에는 지금처럼 김밥이 안 비쌌다고요. 김밥 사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맛을 봐야지, 간을 봐야지. 먹을만해요? 오! 어, 덥네. 저의 소개팅남은 제가 이딴 짓 하는 거 몰라요. 그냥 프리랜서로 알아요. 저는 소개팅할 때 상대방이 내가 유튜버인 걸 몰랐으면 좋겠는 스타일이에요. 예전에 막 해준다 했을 때 내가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도 있었어요. 소개팅할 때. 참 부담스럽긴 해요. 그 사람은 나의 그 이 꼴을 다 보고 나가는 거니까. 그 주선자가 나한테 먼저 물어봤다 그러면은 그 상대방한테 아, 나 유튜브 하는다. 아직은 서로에 대해 잘 모르니까 뭐하냐 물어보면 그냥 프리랜서라고 얘기해줘. 영상만, 영상 편집하는 프리랜서라고 얘기해줘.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거의 반은 저를 알고 반은 저를 몰랐어요. 근데 솔직히 내가 이거를 하고 있다는 걸 알고 나가면 더 재밌어 하세요. 왜냐면은 그분들한테 신기하잖아요. 연예인은 아니지만 좀 신기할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분위기를 좋았고 했는데 아, 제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떻게 운 좋게 진짜 나를 모르시는 분이어서 너무 좋아요. 근데 이건 속이는 게 아니라 몇, 만약에 정말 마음이 있고 몇, 이게 몇 번 보면 당연히 말을 해야지. 어, 배가 너무, 너무 배가 고픈데? 간을 봐야겠어. 음. 맛있는 계란맛. 이제는 드디어 김밥을 말아야 되는데 김밥 발 같은 건 없습니다. 음식은 손맛. 지금 생애 첫 김밥이에요. 참치 하나 짜고, 하, 이건 뭐 진짜 못 쓸 것 같다 솔직히. 못 믿겠다. 이거는 안 쓰고 밥 조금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. 이 장갑이 안 좋은 것 같은데? 이거 아닌데? 아, 이거 기름을 안 뿌렸어. 기름 뿌려줘야 돼. 아, 정말.
근데 제가 막 영상 막 저번에 막 추석 때 하고 이런 거 보면 너무 답답해가지고 쑥갓을 못 알아보고 치커리를 못 알아보고 내가 너무 답답하더라고. 짠! 완전 맛있겠지? 장갑 이슈가 있습니다. 짠! 그리고 계란 때문에 맛있네. 처음 했는데 이 정도면 합격이다. 이따가 소시지한테 배달 가야 돼가지고 맛은 있어. 음, 감 잡았어. 알겠어, 이제. 이제는 미래에 내 자식이 먹는 데 생각으로. 아, 장갑 탓이었네. 날 닮아서 계란을 좋아할 거야. 계란. 아, 계란을 더 해야겠다. 참치를 넣고. 오, 마요네즈 맛있겠다. 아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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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촌스럽게 구워 먹어. 오, 이거 맛있겠다. 오, 진짜 빵빵했어. 너무 많나? 오.
신부 수업은 너무 힘들어요. 아무나 신부 되는 거 아니야. <laughs> 계란김밥. 계란이 너무 이뻐. 계란꽃이 폈어요. 엄마 어디다 담아줘? 짠, 한번 맛을 볼까? 응? 맛있죠? 이모의 사랑 참치김밥. 운동을 다니는데 운동하는 곳에서 몸무게 더 이상 늘지, 늘지 않게 하, 하라 그래가지고 나름 신경 써서 간식을 덜 먹더라고요. 본인 나름대로. 아니 내가 말하거나 지네 부모님이 말하면 말 안 듣더니 선생님 말은 되게 잘 들어요. 특히 필라테스 선생님이랑 운동 따, 또 다른 운동학원 있거든요. 거기 선생님이 아 왜 터지는 거야. 먹어볼까? 음, 맛있는데? 깨 한가득. 이게 오늘 소시지 저녁이겠지. 이것만 먹고. 아, 해줄 말이 많잖아요. 개인정보상 그분의 특징을 말할 수는 없지만. 짜잔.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 아, 이거 말은 안 하겠습니다. 라면이 제일 맛있네.
제가 그래도 꾸준히 소개팅을 해오다가 요즘 유튜브 하면서 말고 유튜브 하기 전에 이십 대 때, 삼십 대 초에 꾸준히라는 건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했다는 게 아니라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했었는데 사십이 오는 게 갑자기 띵 이래가지고 올해 조금 몇 번 했고 올해 가기 전에 한 마지막, 마지막 발악해보고 근데 아, 알죠. 안 될 거 아닌데 아니 뭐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렇게 또, 어, 계속 이렇게 손 놓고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인연은 어디서 올지 모른다. 상대방이 나를 알고 나가면 약간 그냥 원래 내 성격대로 하는 게 있는데 나를 모르고 나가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도 저, 저도 서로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으니까 제가 조금 얌전 떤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머피, 아, 머피 법칙이 아니라 그건 있었던 것 같아요. 항상 안 밝히고 나가잖아요. 그러면 끝까지 밝힐 일이 없, 없어진다. 그러니까 잘 안 된다. 모르는 사람이랑 소개팅 하고 나서 이제 뭐 두세 번, 두세 번 만나면 저는 말을 해야 된다는 주의인데 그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. 이 왕뚜껑이 이렇게 맛있었나? 아, 내가 지금 내가 느끼해가지고 너무 맛있게 느껴졌나? 좀 맵거든요? 이렇게 맛있지? 매운데 맛있어. 오, 완전 잘 만들어졌어. 아, 김이 좀 굳어야 돼. 뭐 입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사실 저는 장소를 항상 뭐, 뭐 스파게티나 뭐 스테이크, 뭐 돈가스 이런 거 먹은 적이 없거든요. 항상 술을 먹으러 갔거든요. 왜냐면 내가 항상 술 먹으러 가자 해요. 그게 더 편하고 그리고 또 그 특히 옷이 되게 편하게 입게 되거든요. 술 먹으러 가면 괜히 막 정장 입고 이러면은 제가 정장이 없어서 그런 거 맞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, 그런 막 원피스, 정식적인 원피스 이런 게 없어. 메뉴는 곱창 아니면 양갈비 먹으러 갈 것 같거든요. 옷은 가볍게 크롭티 정도? 근데 저는 진짜 되게 캐주얼하게 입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제 술 한잔 하나 하자 그러면은 그럼 편하게 입고 가겠다고 해요. 그러면 어 나도 오케이. 나도 좋지. 밥이 좀 적은데 어쩔 수 없어. 계란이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데 뭐 괜찮아. 그리고 마지막 밥이 이거밖에 없어.
파산. 이제 안 해. 어, 못해 못해 힘들어. 소시지 십 년 인생에 이모가 처음 만들어주는 김밥. 복 받았어 쟤는. 호박랑 깨를 너무 들이부었나? 애호박은 그냥 굽고 어차피 맛있어요. 간이 돼 있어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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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지금을 끝으로 삼 일간 금주를 합니다. 그날 먹을 거거든요. 알면서 술이 뭐 뭐야 얘기가 슬슬 나오지. 딸 생각은 없고요. 그리고 나이는 몇 살인지 알아요? 네, 나중에 알려줄게요. 아니 뭐 오빠는 아니다. 근데 약간 되게 웃긴 게 옛날에는 진짜 오, 오, 오빠 해야 돼 이러면서 소개팅 들어왔거든요? 지금은 동갑, 연하밖에 안 들어. 왜 그러지? 나이 든 사람들은 다 시집장 가셨나? 그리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소개팅 하는데 상대방 여자가 사십이라고 하는 거랑 삼십구라고 하는 거랑 큰 차이 없나? 그게 그런가? 고기 구워 먹으러 가면 애호박 구워 먹잖아요. 신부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하나하나 노력해볼게요. 참치김밥. 음, 맛있어. 어, 빵 맛있겠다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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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뜨거. 약간 고. 아, 여기 너무 여기 되었어. 아, 뜨거워요. 주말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요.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끈기가 없나. 내가 제일 기대된다니까요. 그분의 직업은 그냥 회사원이에요. 컴퍼니. 음, 한, 아. 짠.
완전 맛있게 구워졌죠? 그리고 알죠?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뭐 만약에 사귀어도 막 실시간으로 보고 할 수 없잖아요. 만약에 잘 된다. 그럼 약속할게요. 한 열 번 만나고 나서 얘기를 할게요. 아니 열 번 안에 뭔가 되든 되긴 하겠지. 왜냐면 내가 뭐라고 뭐 내가 뭐 스타도 아니고. 근데 또 얘기 안 하면 또 그렇고, 너무 빨리 얘기하면 또 그렇고. 그러니까 뭐 열 번 안에 뭐 내가 다 뭐 알아서 이렇게 다 해놓고, 근데 열 번을 못 만났다. 그리고 그게 흐지부지 됐다. 그러면 그냥 말 없으면 그냥 그런 걸로. 모두 저희 소개팅에 축복해주세요. 챱챱 구독, 챱챱 좋아요.